안녕하세요, 모토이슈 조건입니다. 저는 오늘 야마하 와이지에프 알나인을 시승했습니다. 알나인은 올해 초에 사월쯤에 태백 경기장에서 이제 서킷에서 주행을 했었는데, 그때 주행이 워낙 짧기도 했고 그날 날씨가 또 약간 좋지 않았어요. 그래가지고 어 좀 제대로 타보지도 못했고, 또 사실 뭐 트랙 전용 모델이 아니다 보니까 all road에서 타고 싶었는데 어 조금 인증이 늦어지면서 시승차가 만들어지는 것도 좀 늦어졌고, 그래서 이렇게 연말에 시승을 하게 됐습니다. 어 그때 이제 시승기에서도 간단히 말씀드렸었지만 어 오늘은 조금 이제 알나인의 좀 더 어 주변 이야기 같은 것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 알나인은 음, 이 야마하의 씨피쓰리 삼 기통 엔진을 가지고 있죠. 이 야마하의 팔백구십 씨씨 씨피쓰리 삼 기통 엔진은 야마하의 핵심 라인업입니다. 핵심이자 사실은 이제는 거의 뭐 플래그십에 준하는 역할까지 가지고 있고, 이 모델 베리에이션도 굉장히 많죠. 뭐 엠티 공구로 시작을 해서 트레이서 나인도 있고, 또 과거에 나이캔도 있었고, 또 엑스엑스알 구백이나 엑스엑스알 구백 지피 이렇게 해가지고 라인업이 굉장히 많고요. 그리고 어 이제 작년에 이 스포츠 모델로서 알나인이 새롭게 추가가 됐습니다. 어, 공교롭게도 어, 알식스와 알원이 단종된 이후에 나온 어, 바이크였기 때문에 많은 분들은 이제 알나인에 좀 알식스나 알원의 역할을 두 개 다 기대를 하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알나인에는 상당히 많은 그 짐이 얹어져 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음, 사실 이제 알나인은 어, 실제로 레이스에서도 그렇고 어, 육백 씨씨 정통 사기통 모터사이클들과 비교 대상이 되곤 하는데요. 어, 육백 알알 오너인 입장에서 제가 봤을 때 이번에 주행을 해보니까 어, 사실은 저도 일 년간 육백 알을 타면서 느꼈던 부분들이나 올해 사월에 느꼈던 거랑은 전혀 다르게 되었고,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알나인은 확실히 육백 알알보다는 상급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둘 다 조절 가능한 서스펜션이긴 하지만 확실히 알나인의 서스펜션의 어떤 포용이나 댐핑 감각의 폭이 훨씬 더 넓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리고 리어의 preload 같은 경우에도 어, 이 굉장히 간편하게 다이얼로 조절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, 뭐 라이딩 상황 혹은 트랙이라던가 뭐 all road 아니면 나의 지금 라이딩 스타일 혹은 주행하고 있는 뭐 날씨나 여러 가지 변수들에 따라서 이 간단하게 지금 대응을 할 수 있다는 점 자체가 어, 이 알나인에 조금 더 높은 점수를 주게 된 포인트였습니다.
그리고 두 번째는 브레이크였는데요. 브레이크가 디스크도 훨씬 더 직경이 크고, 그리고 캘리퍼도 이제 스틸레마 캘리퍼로 사실상 브렘보에서 거의 최상위 수준의 모터사이클들에 제공하는 그 캘리퍼가 들어가 있는데, 제동 성능 자체도 훨씬 더 좋다고 느꼈어요. 확실히 뭔가 브레이크의 레버에서 당겼을 때 어떤 피드백이나 이런 부분에서 알라인의 것이 훨씬 더 수준이 높고, 그리고 약간 시각적으로도 약간 좀 더 만족스러운 느낌을 줬습니다.
일단 알라인은 어, 포지션 자체가 육백 알알에 비해서 훨씬 더 빡셉니다. 핸들 포지션도 훨씬 낮고 이 시트 포지션이 높아가지고 좀 더 빡센 느낌이 확실히 들어요. 그리고 앉았을 때 또 이게 바로 느껴지는 건 계기판이 깊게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. 계기판이 이렇게 사실상 정면으로 보려면은 정말 이렇게 허리를 완전히 숙여서 헬멧이 거의 이 탱크에 닿을 정도로 숙여야 이 계기판을 네, 완전히 뭐 바라볼 수 있다. 뭐 근데 뭐 이게 굳이 완전히 정면에서 바라봐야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으로 편한 포지션 자체에서도 잘은 보이지만, 아무튼 얘는 좀 더 그런 본격적인 달리기에서도 계기판을 잘 볼 수 있게 계기판이 좀 아래쪽으로 안쪽으로 깊이 들어가 있다는 게 또 확실하게 보이는 그런 특징인 것 같습니다. 음. 이 알나인은 그래서 사실 이 on-road와 서킷, 그러니까 일반 도로와 서킷을 넘나드는 그런 스포츠 바이크라고 하지만 사실은 음, 포지션이나 이런 걸 보면은 굉장히 로드 스포츠, on-road 스포츠의 그런 투어를 겸하는 그런 용도보다는 진짜로 on-road에서도 일반 도로에서도 완전히 본격적인 달리기를 하는 그런 목적의 그런 뭔가 지향점? 콘셉트로 만들어졌다 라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알나인을 처음 탔던 게 이제 올해 초에 서킷에서 탔었거든요. 그래서 그때는 이게 이렇게 빡센지 혹은 이렇게 본격적인지 이렇게까지 느끼지 못했는데, 확실히 일반 도로에서 타니까 이 알나인이 생각보다 포지션이 빡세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확실히 서킷에서도 토크감 자체가 어, 저회전 토크가 육백 알알보다 강하다고 느꼈는데, 지금 일반 도로에서 탈 때도 다른 뭐 엠티 공구라던가 엑스엑스알 같은 모델들처럼 이렇게 토크가 어, 한 사천 알피엠 정도부터 굉장히 풍성하게 토크감 있게 나오거든요.
그래서 요런 설정들도 사실은 on-road에서, 어, 일반 도로에서 우리가 일상적인 상황에서 이렇게 흐름이나 이런 데서 치고 나갈 때 이런 데서 더 경쾌하고 힘있게 느껴질 설정입니다. 그런 부분들이 다르고, 대신 이제 엔진 알피엠 영역에서의 한계가 분명히 있죠. 저기 보면은 레드 존이 만 오백부터 시작을 하는데, 요런 거는 이 만 오백부터 시작하는 레드 존은 사실 육백 알알에 비해서는 훨씬 더 낮은 알피엠 영역이기 때문에 가속을 좀 하다 보면, 물론 근데 얘가 이제 출력이 충분하고 토크감도 있어서 한 팔, 구천 알피엠만 돼도 굉장히 그 가속감이나 이런 거는 충분하게 느껴지는데, 대신 거기에서 뭔가 조금 더 뻗어서 좀 더 이 알피엠을 끌어쓰려고 하면은 금방 레드 존에 다다르긴 합니다. 또 저 한 구천 알피엠부터 저 레드 존까지 가는 도달하는 게 어, 이 저회전에서 올라가는 알피엠 속도보다 훨씬 빠르기 때문에 그 구간이 조금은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이 있어요. 그런데 대신 음, 좀 아까 잠깐 가속했을 때 보면 아시겠지만 확실히 좀 더 즉각적인 가속이나 이런 부분이나 라이더에게 전달되는 피드백 이런 것들은 음, 좀 더 명확하거나 좀 더 뭐랄까 직접적인 음, 선명한 느낌은 확실히 있습니다. 음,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이 있는 게 또 알라인의 뭐랄까 특징 혹은 장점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크루즈 컨트롤은 여기 왼쪽 버튼으로 이렇게 설정을 하면 되고, 한 번 더 누르면은 속도 limit을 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속도 limit을 완전히 걸면은 육십, 만약에 지금 속도로 설정을 해놓으면 지금 아무리 풀 스로틀을 감아도 이 이상으로 올라가지 않습니다. 제 개인적으로 그냥 딱 알라인 봤을, 받았을 때 마음에 들었던 건 계기판 활용법이 편하다는 거였어요. 그리고 전반적인 주행에서 느끼는 뭔가 알라인만의 특징이랄까? 그리고 경쟁 모델들 대비 장점은 음, 서스펜션이 좀 더 상급의 모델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서스펜션 피드백 자체가 좀 더 풍성한 느낌이 있고, 압축과 신장은 좌우로 separate 된 타입이고, preload는 양쪽에서 모두 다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, 어, 이거 순정으로도 세팅을 해도 충분히 원하는 정도의 어느 정도, 어, 좀 더 풍성한 그런 주행감을 경쟁 모델들보다는 이 서스펜션에서 세팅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이 서스펜션 감각이 있습니다.
또 재미있는 거는 이 휠베이스 자체가 길다 보니까 코너 안전성이 이렇게 길게 고속으로 돌아가는 코너에서 굉장히 음, 코너 안전성이 좋다라는 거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좀 아까 이제 계속 스트리트 모드로 타고 있었지만 스포츠 모드에 두면은 스로틀 반응성이라던가 이런 것도 훨씬 더 빨라지고요. 음, 그리고 확실히 지금도 다시 이렇게 당겼을 때 느껴지는 건 한 사천 알피엠부터 쭉 토크가, 풍성한 토크가 나오기 시작해서 한 육천 알피엠 부근에서 빵 터지는 느낌이 있거든요. 이제 그게 보통 코너 탈출할 때나 이럴 때 감기 시작해서 쭉 힘을 받을 때 한 그때쯤이 딱 오, 육천 알피엠 정도가 되는 것 같은데, 그때에 힘이 딱 몰아져 있으니까 음, 뭐랄까 그렇게 코너를 탈 때 더 재밌고 뭔가 강력한 느낌을 전달해 주는 게 또 이 알나인의 특징입니다.
이제 알나인에 부여된 역할 자체가 어, 결국에는 야마하에서 기대하는 건 로드 스포츠일 것이란 말이죠. 왜냐하면 서킷 스포츠 같은 경우에도 물론 알나인에게 함께 하라고 하지만 뭐 알식스 서킷 모델이나 알원 모델 서킷 모델을 서킷만 타는 분들은 탈 거기 때문에 결국에는 알나인은 크로스오버가 돼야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일반, 일반 도로와 서킷과의 크로스오버가 돼야 되는데 이 본격적인 포지션이 또 약간의 문턱이 될 것 같은 거예요. 그러니까 어, 완전히 본격적인 이 슈퍼스포츠가 되었지만 또 결론적으로는 이것이 약간 진입장벽이 될 것 같아서 좀 아쉬웠고요. 그런데 사실 그냥 본격적인 슈퍼스포츠의 포지션이라고 했을 때 또 아쉬운 점이 있는데, 어, 이건 또 제 체형 문제일지도 모르겠습니다만, 어, 이렇게 턱을 넣고서까지 완전히 주행 자세를 잡으려면 엉덩이를 생각보다 뒤로 많이 빼야 되는데, 그랬을 때, 어, 제 체형에서는 knee grip을 잡기가 조금 용이하지 않다라는 생각이었고, 뭐 knee grip 자체는 뭐 그래 뭐 엉덩이 포지션을 좀 옮겨서 잡으면 되지 않나 라고 생각했고, 그렇게 주행을 하니까 또 어느 정도 보정이 됐는데, 연료 탱크가 조금 높아요. 연료 탱크가 어 뭐 지피 바이크들이나 뭐 예전에 과거에 알원 스타일로 굉장히 멋있고 넓게 잘 되어 있는데, 제가 느끼기에는 조금 더 낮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에요. 그래서 좀 더 이 라이딩 포지션 자체를 더 아래로 내려갈 수 있는데, 탱크 자체가 약간 막는다 라는 느낌이 있습니다. 이 중간에 약간의 볼록하게 튀어나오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만 조금만 낮았어도 훨씬 더 주행 자세를, 본격적인 주행 자세를 잡기에 용이하지 않았을까 하는 약간의 아쉬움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또 이 알라인 디자인은 또 어떠신가요? 저는 사실 조금 반반인 마음인데요. 완전히 정면에서 봤을 때는 사실 마음에 들거든요. 이 winglet도 어, 엄청 컴팩트하고 얇고 날렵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또 헤드라이트 디자인도 저는 굉장히 만족스럽게 디-, 생각을 하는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조금 아쉽습니다. 특히나 어느 딱 각도에서 보면은 winglet이 너무 이렇게 넙대대하게 보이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이 아쉬워요. 그래서 사실은 이 미들급에 굳이, 어, winglet을 달아야 되나 라는 생각이 있고요. 어, 알라인은 사실 winglet이 어, 물론 이제 어필의 요소가 될 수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저 디자인 포인트는 아쉬운 것 같습니다. 또 다른 부분은 바로 이 머플러였는데 이 엠티 공구 시리즈는 다 이렇게 머플러가 underslung으로 되어 있잖아요. 근데 그러면서 약간 아래가 너무 횡, 횡해 보이는 게 분명히 있습니다. 특히나 이제 알라인은 슈퍼스포츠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좀 더 눈에 띄었는데, 네, 제가 만약에 알라인을 산다면은 거의 undercowl은 필수 옵션으로 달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점을 또 말씀드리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야마하 알라인을 시승을 해봤고요. 네, 또 올해 초랑 완전히 알라인을 평가하고 다시 재발견하게 되는 부분들이 이번에 있었어요. 어, 개인적으로는 지금 이 미드급 슈퍼스포츠들을 모아서 좀 비교를 하고 싶은데, 음, 아무래도 지금 겨울이다 보니까 지금 약간 고민을 하고 있고요. 굳이 타는 모습을 <laughs> 보여드리도 안 해도 된다면 겨울에 한번 여러분들이 댓글 남겨주시는 거 의견 봐가지고 컨텐츠 계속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야마하 알라인 시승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